어, 말도 못하고 했네 진짜. 고무고무. 뭐해? 어? 어?
돼. 뭔가가
어?
걷지마, 키씨! 내가 갈게!
와, 얘 눈깔이 충혈된 거 봐.
너 먼저 가. 기다리지 말고 키씨를
아, 안 기다려. 근데 왜 내려가? 올라가면 안 돼? 아, 얘 눈깔이 봐. 충혈된 거 봐.
걔들을 찾아.
얘가 제일 무서워. 어. 어. 어, 야, 생긴 거 봐. 어, 어, 야, <laughs> 야, 이거 생긴 거 개 무서워. <laughs> 애나벨 뺨치네, 그냥. 어. 어, 야, 소리 왜 이래. 아. 삽입구에 배터리를 삽입해서 전력을 복원하세요. 배터리 어딘? 이거 바꿀 수 있지 않나? 빵이야 이 새끼. 오, 야, 불 봐봐. 더 현실성 있게 바뀌었어. 길이 어디지? 보이지가 않네? 아니, 뭐 어디 있는데? 배터리가 어디 있... 야, 이게 제일 시작하자마자 이게 왜 이러냐? 이거 뭐 어쩌라고. 이거 뭐 어쩌라고. 이거, 이거 뒤에 있다고? 뒤? 뒤에 벽인데? 에, 길이 이쪽인 것 같아. 어, 아, 뜨, <laughs> 뜨는구나. 아, 길 맞구나. <laughs> 아, 찾았다. 됐다. 또 뭐 튀어나올 수 있어 이거.
아니 이 병.
여기 또 손 같은 거 튀어나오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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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눌렀잖아 이. 아. 달리기, 달리기가 왜 뜰까? 뒤에 뭐 오나? 어, 분위기 봐. 왜 이래? 왜 있다고? 음, 길 아닌 것 같죠? 태우는 건가? 빵. 야, 이거 이상해. 불을 여기다 쐈는데 이게 타. 와. 와. 와, 이거 다 인형이야? 와, 엄청 많아. 이거 다 언제 태워? 와, 이거 다 태우는데 이것 때문에. 아, 누구요? 너, 너 봤어. 너 봤어. 너 뭐야? 너 뭐야? 길을 잘 찾는 편인가요? 퍽, 누구야? 어, 손? 이 새끼 여기 찾았어, 찾았어. 아, 한다고 하자마자, 아, 게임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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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파, 이씨. 왜 문이 닫?
좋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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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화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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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전, 아, 이 새끼 전작에다 전화하더니, 야, 어딨어, 전화기.
목소리가 바뀌었는데 얘가? 왜 잼민이가 됐지? 야, 얼리 시끄러. 전화 끊어봐. 이따 전화할게. 얘 노래방 같... 야, 화영 좀 화장은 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걸로 불났나. 예, 좋은 곳 가세요. 예. 너 움직이면 뒤져. 쌈 싸다고 이렇게 눈깔이 하나씩 뽑아버릴 거야. 이게 노래방 아니야 근데? 여기서 노래 부르다 뒤진 거 아니야? 어, 그래 그래. 가. 나 아직 안 죽었어. 아, 나 노래방, 나도 노래방 왔어. 저기요? 저기요? 어, 야, 기차 출발한다. 오, 근데 밖은 그대로인데? 어딜 가는 거야? 소리만 나? 야, 밖은 그대로야. 제작비 절감하네 이거. 어, 소운가?
이건 대체 뭐지?
눈깔이 뭐냐? 얘가 원흉이야? 쳐 웃어 이 새끼가. <laughs> 아씨. 아 진짜 이 싸가지. 어디 갔냐? 야, 너 나와봐. 짜잘한 갑툭튀가 많아졌는데? 짜잘한 거 맞지? 잠겨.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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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궈 있어야 되고 이건? 아까 방에 큰 구멍 있었는데요? 아, 가기 싫어. <laughs> 내, 내가, 내가 그걸 못 본 줄 알아? <laughs> 가기 싫어. 아, 그러니까 여기 내려가면은 딱 봐도 길이 여기거든? 여기 열려있는데? 저거 열면은 아마 여기 지금 쌓여있는 시체 덩어리에서 뭐 처먹고 있는 저런 애들이랑 싸우지 않을까? 쟤 뭐 처먹는 거야? 어? 어, 예. 열렸고요. 왜, 왜 닫지? 열라니까? 아, 기껏 열었는데 닫혔어. <laughs> 아니, 기껏 열었는데 닫았어. 아, 뭐해! 아, 이 새끼 빡대가리네, 이거. 기껏 열어놓고 닫네, 이걸? 뭐가 튀어나올지, 뭐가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 세이브. 뭐야, 새로운 손이야? 오, Flashlight. 아, 얘도 직원이었나봐. 아유, 머리가 없네. 그래서 죽은 거 아닐까? 어, 아, 아, 연기, 아, 연기, 아이, 뭐야, 이거, 이씨.
억지로 행동하게 하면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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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뗐네? 어, 어, 길, 길 어디? 길 어디? 길 어디? 아, 야, 다 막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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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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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네가 나오는, 어, 여기다!
응, 아니야.
아니다! 개구멍 아니잖아! 야, 언놈이야. 야, 설마 이거 문 닫는 거야? 설마 이거 문 닫는 거야? 야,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나름 귀엽게 생겼어. 자, 준비 완료. 이거 문 다 닫으면 되네. 지구멍에서 못 나오게. 야, 이거 왜 안 닫혀? 나 오버워치 전랭커야. 들어와. 오버워치 전랭커야. 들어와. 지금은 풀딱이야.
야, 루슈빙이, 루슈빙이. 문 또 어디 열려? 문 또 어디 열려? 왜 저기만 열려 아까부터? 야, 구멍이나 쏴, 구멍이나 쏴. 못 나오게 그냥 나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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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총알 없네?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아, 나오지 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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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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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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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저게 자꾸 열려. 야, 누가 가도 된다 했냐? 갈 거면 오지 마 다시. 어, 내가 할 말이야. 정신없어. 아, 그만 처먹어. 오지 마, 이 미친. 뭐지 이건? 나는 야나비야. 쓱싹쓱싹쓱싹쓱싹. 어, 어, 꼬치구이 뭐야? 어, 이거는 뭐야? 주인공인가? Never in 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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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 아이씨, 한다고.
아, 야나비.
야나비가 뭐야? 야나비? 산나비? 아! <laughs> 미안해, 개드립 쳐서 미안해. 재미없었지?
내가 기록해두마.
어, 저 새끼 지금 없으니까 하는 말은 아닌데, 와, 진짜 아가리가 그냥 자유분방하게 생겼다 그냥. 여기서 막 딱 튀어나올 것 같지 않아? 내가 여기 아래에 가면은? 얘 왜 안 가? 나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 뭐하라고 엉덩이 쳐야 돼? 이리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건들면 안 된다 확인. 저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로.
여기야.
저건 뭐야? 뭐야? 잘 있어라 멍청아. 난 올라가. 왜 이리 느려? 나 간다 멍청한 놈. 야, 아까 그 손 한 번만 더 도와줘. 여기야 여기야. 기로디? 이상한 소리 나. 쟤 뭐해? 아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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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 수 있구나. 부실 수 있구나. 뭐냐 이건? 딱 봐도 여기 지나가잖아? 이 슬라임이 날 덮치거나 아까 그 야나비인지 산나비인지 그 새끼 나올 거임. 아! 그치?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나온다 했잖아 나온다 했잖아. 야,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어, 취소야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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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아이씨, 야, 달리기 해봐야. 응. 응. 어, 못 오네? <laughs> 한심한 놈. 야, 뭐다 뭐다 뭐다. 얘는 또 주둥이가 왜 피아노야?
밴드 활동을 하는데 소행성이 떨어졌지.
멸종했다는 건데?
널 위해 만든 내 노래 들어보지 않을래?
안 들어볼래? 그 아까 너의 노래 다시 듣고 싶어졌는데 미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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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뭐, 어 뭐야? 마미? 마미? 어 뭐야? 야, 그 정도로 듣고 싶지 않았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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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 정도로 듣기 싫은 건 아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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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 어.
만나서 반가워.
어, 어.
걱정하지 마. 널 먹진 않을게.
아, 그래? 이 새끼 어디서 겁을 주고 있어, 이 쌍놈 새끼. 야, 너 어디서 사냐? 어, 어. 뱃살 출렁이는 거 봐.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나 들어갔는데 이거 다시 쓰러지면 안 된다. 이거 지금 균형, 균형 감각 뒤로 돼 있어. 피사의 사탄 마냥 그냥. 지켜보고 있다. <laughs> 어, 얘 눈가리가 더 무서워. 뭐야, 근데 분홍이 이거 멀쩡했네? 전번에 뭐 뒤진 줄 알았더만 소리 듣고.
내가 신호하면 출발해.
나만? <laughs> 뒤졌으니까 뒤진 놈은 말이 없지. 아니 이 새끼는 지금 난 죽어라 이러고 있는데 혼자 침대에 누워서 쉬려고. 아이고야, 진짜 요즘 세상 잘 돌아간다. 어? 나도 좀 쉬자. 아, 얘 눈 볼 때마다 충혈돼 있어. 야, 너, 나, 나, 내 눈 봐봐. 초점이 없네. 보지마.
들여보내줬어.
뭐라고? 뭐라고? 야, 너 조용히 해봐. 그니까 여기가 얘네 피난처? 이런 느낌인데. 야, 이 새끼 숨 쉬고 있지? 안 뜨겁나? 엉덩이가 좀 뜨거울 텐데. 나 여기서 뭐해? 나 여기서 그냥 애들이랑 피난처에서 잘 살았다 해피엔딩 하하호호 깔깔 이런 거 끝이야?
안녕 친구. 그냥 너랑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그래, 목소리 까는 거 보니까 나도 얘기하고 싶은데?
바로 여기서 사실이라면
뭐야, 문 닫아서 뭐해? 나랑 둘이서 뭐 하려고 이런 데서?
네 도움이 필요해.
나 준비됐어.
살아있는 건 확실해.
목소리 좋다. 그리고 흑염룡 나온다. 흑염룡 나온다.
이것만 빼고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앙글라메시 앙글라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건 감옥에서
예, 지성박 지성박 지성박. 슛!
너무 아파. 가까이 오지 마.
어디서 명령? 가까이 오지마는 반말이고 씨. 그래서 서로 잡아먹은 건가 아까? 야, 이 마미의 우유 먹어라. 이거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한데. 얘가 길인 것 같은데.
혹시 먹을 거 있어?
각투. 로얄 젤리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도움닫기. 어? 아니 뭐 어디 올라가는 길이 있나? 이것도 뭐 어? 이거 왜 잡힘? 아. 야나비는 소음에 이끌립니다. 달리거나 그래픽을 쓰지 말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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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귀엽게 생겼네? 아 진짜 눈깔이 장식이라며. 귀만 좋다며. 귀가 달려있지도 않은데. 야, 이번 챕터 버그 없냐? <laughs> 버그로 깨고 싶은데?
하이파이브 하고 싶다. 아니 길이 어디에요? 하트키 어디 있는데? 아이씨. 어? 혹시 여기 있으면 안 걸리나요? 오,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laughs> 어, 못 잡아. 여기 뭐야. <laughs> 쳐. <laughs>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얘 나 여기 있는 거 아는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입맛 다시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이번 챕터 왜 이리 어렵냐? 어, 씨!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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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발소리, 뒤에서 발소리, 뒤에서 발소리, 뒤에서 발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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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씨. 어, 뭐야. <laughs> 월척이당. 이건 물고기가 아니라 불고기인가? <laughs> 아, 이 정도면 뒤졌겠지? 솔직히 털, 털뭉치가 여기서 살아나오면 그건 좀 버그야. <laughs> 이 싸가 좀, 야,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이 쥐새끼 이거 죽여버려. 아, 나 쥐가 싫어. 어? 어? 자, 이렇게 해서 poppyplaytimechapter four, 예, 엔딩이 이제 심연 속으로. 크, 아주 낭만적인 엔딩이네요. 됐다, 됐다, 됐다. 아, 왜, 왜 빠진 거야, 나 갑자기 근데?
이건 너에게 달렸다. 네 도덕성의 허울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한가? 좋다.
아, 나 길 잃었어.
프로토타입을 터널에서 놓쳐버렸어. 뭐, 뭐지? 어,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놈을 유인했었잖아. 발전기도 무사하고 그럼... 아, 이런...
뭐야, 왜? 왜? 어디가? 피난처로 돌, 왜, 왜, 왜? 오야, 떨어져 뒤질 뻔했네. 피난처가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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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왜 울어? 질질 짜 왜? 사나이는 우는 거 아니다. 뭐야, 다, 왜, 뭐야, 왜 이리 깜깜해? 어? 이거 왜 이래? 왜 폐허가 됐어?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얘 목소리가 변했는데?
아픔을 돌려줘야 해.
이 새끼 흑막이니?
과학자 모두한테.
야, 근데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그래야만
화내는 거 같은데 왜 이리 귀엽냐?
그가 내 친구였어.
배가 출렁출렁하는 거 아주 배방구 한번 해보고 싶은데?
모든 게 너희한테서 시작됐어. 너하고 파피.
화풀이하지 마, 이 새끼야.
모든 걸 망쳐버렸어.
파핀 잘 춘다. 원맨쇼인가?
죽일 거야.
야야야야. 죽인다는 게 스스로를 말한 거였구나? 아, 뭐 죽진 않겠... 어? 왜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설마 길이 좀, 뛰기, 뛰기. 야, 참 간단하다. 간단해서 좋다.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 아, 나 길 잘 못 찾는데, 씨.
안녕하세요.
어,
구하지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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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진 거야? 아, 길 여기구나.
구하지 못했어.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야, 지가 못 간 걸 왜 나한테 양풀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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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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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음, 개꿀? 뭐야, 쉽네. 오, 어휴, 씨. 어? 어? 나 갑자기 맵 탈출함? 어, 이게 뭐야? 어, 야, 낙댐 없는 거 봐. 어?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야, 나 안 떨어져. 나 오늘 버그 몇 개 보냐, 대체. 뭐야, 뭐야, 뭐야? 아, 또 왜? 아니, 나 왜 자꾸 맵에 걸리는 거야, 아까부터. 어? 아니, 이거 뭔? 이 게임이 왜 이래, 대체? 야, 쟤도 버그 걸렸네? 우리 같은 처지구나. 게임 잘못 만나가지고, 야.
더 이상은 여기 있기 싫어.
아, 나도요. <laughs> 나 한 번 더 버그 나면 게임 끔. 이 정도는 많이 참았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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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너! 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 널 죽일 거야! 날 아프게 하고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어, adiós. 짜부 되십시오.
아무도 못 믿어! 상냥한 목소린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다!
조가.
미안해. 정말 미안.
조가.
생존자 찾기. 내가 볼 땐 빠삐는 살아있어. 걔 되게 잘 살아있더라. 우와.
올리! 올리!
어, 안녕? 얘네 살아있을 것 같았어?
왜 도이를 죽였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나 해!
얘 왜 남 탓?
너 지금 거기 있어, 파피? 그대로 있어.
어, 왜 이래. 인위적인 떨림. 어, 귀엽다, 얘. 너 점점 빠져드는데?
여기 있잖아.
맞아.
파피.
키씨, 네 옆에 항상 내가 있잖아.
항상 네 옆에
한 걸음 뒤에 내가 있었는데.
맘이랑 허기 다 죽었어. 거기서 끝이 아니야.
허기 죽은 거 맞아? 올리가 아니었던 거야, 그동안?
거짓말했어! 미안해.
야, 어디가. 야, 콩순이. 이제 너랑 나 둘뿐이네, 키씨. 그래,
너희 둘 다. 잘 한번 이겨내보라고.
이제 우리 둘 다야. 키씨? 어어어어! 미안해, 안, 미안해, 안 깜찍해. 미안해, 안 깜찍해.
어! 야, 이 정도면 안면 골절이야. 어, 뭐야? 어? 어, 키시팔 뜯어진 거야? 따뜻해. 아직 그녀의 온기가 느껴져. 어, 야, 뻘짓 안 할게요. 아, 이건 또 뭔 꽃이래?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일 편에서 그 꽃 그림 있었던 거, 이, 이 꽃 아니야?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이 공장에서 가장 경비가 삼엄하고 사살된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몰래 공장에 누가 있다면 당신 위치를
뭐야? 뭐야? 이거 허기, 허기워기 나왔을 때 나왔던 소리 아니야? 어? 저 뭐야? 키시야? 야, 팔 뜯은 거 나 아니야. 나랑 뛰... 야, 야, 허기워기네 저거. 뭔데? 야, 다음 편 시작하자마자 뛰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poppyplaytimechapter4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어, 굉장히 똥 싸다 끄는 기분이네요.